이 사인검이 범인자 사인검 2022년이죠. 원래는 사진검, 용진자 사진검이 되는 겁니다. 장식은 그대로 쓰고요. 왕실에도 똑같이 썼습니다. 임금의 사진검이니까 이제 여기 용이 물론 들어가게 되겠죠. 원래는 청룡의 같고. 근데 여기를 발도했을 때, 발도를 하면 전에는 28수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하늘이 하늘과 땅이 서로 도와서 사악함을 물리치고 이런 내용의 글이 이제 여기 들어갔었는데, 이게 이제 사진보검 1편 용광 둘러사 그렇게 내용이 들어갑니다. 사진검이 되는 거죠. 원래 바뀌는 내용을 날짜는 4월 10일하고 22일 날 용자에 용해 용해 월 용해 1까지 맞추면 사진검이고, 세 개만 맞추면은 3인금, 3진검이 됩니다. 뒷면은 북두칠성입니다. 지금 현재 하늘의 별자리가 북두칠성을 위시해서 하늘의 별자리가 다 들어가 있는데요. 사진검에는 북두칠성이 들어갑니다. 조선 왕실 박물관에 있는 자료를 그대로 토대로 합니다. 임의로 제가 이렇게 도안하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옛날 그대로 복원해 놓은 거니까요. 완벽한 고증을 거친 겁니다. 보시면 사진검이 나올 계획을 말씀드리면은 12년 만에 돌아온 용의 해, 60년 만에 돌아온 청룡의 해. 용 중에서도 기운이 가장 영험한 기운이 세다는 이제 청룡의 해에 만들어진 사진검입니다.